이야, 칠십칠억. 무기는 이건가요? 상강까지밖에 못하셨네. 설마 삼십억 이상 들겠어요? 열여섯 개 안에 성공하면은 정말 이득인데. 한번 이분 살림 좀 볼까? 와, 초선 이미 하셨네. 아이고, 이미, 잠깐만, 이분, 그래, 이런 분들이 하는 거야. 이런 분들이 하는 거고. 아유, 주작서서에서 풀지국이면 거의 칠백억, 팔백억 하는 거 아닌가요?
삼십 번 try에 성공하면 오백 개 기억이요.
삼십 트야. 아, 재료가 삼십 트가 없는데? 그럼 일단 십육 트 한번 해보겠습니다. 몇 개씩 들어가는지 모르겠는데. 이거 한 번에 이억이에요. 클릭 한 번당 가겠습니다. 촉. 예, 이억 날라갔습니다. 이억 지전 그냥 변기통에 꼬라 박았어요. 또 한 번. 촉! 오! 잠깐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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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 성공하면! 여기서 성공하면은 모든 비용을 절약하고 끝낼 수 있습니다. 과연! 과연! 별풍선 오백 개 받고 깔끔하게 끝내자. 하, 씨. 아, 자, 영웅의, 영웅의 구마 사올게요, 영웅의 구마. 그마 없니?
A few moments later.
자, 사실상 일 트에 이천, 아니, 이억짜리입니다. 이억, 이억짜리. 갑니다. 아! 아! 나! 나! 아! 아! 신에게는 여덟 번이 남았습니다. 야! 나이스! 야, 이거 개이득 봤다, 이거! 와! 남은 걸로 이거 조금 할까요?
맘대로 하셔.
아, 마음대로만 당연히 조져야죠. 가겠습니다. 이거 악몽의 인장 대량 파시는 분 구합니다. 악몽의 인장 다 삽니다. 주작 서버에 있는 거.
뜬금이네님 별풍선 천 개 감사합니다.
됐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 아, 아, 뜬금이, 아유, 별풍선 천 개!
이천 개 기억이요.
아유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근데 벌써 다섯 번 서, 실패했는데? 아몰은 직다. 어! 이것이 흐름. 자.
으, 빠! 아, 으아! 아니, 돈이 너무 많이 날아가는데?
뜬금이네님 별풍선 네 개 감사합니다. 삼십 트는 적으니 오십 티 해야겠네요. 히히읒 오십 개 천 개 키키읒.
뜬금아! 나에게 힘을 줘! 뜬금아, <laughs> 가자! 사료 사줄게! 아, 야, 영웅이 그만! 야, 그마가 더 달라! 아, 뭐야! 손모가지 날라가나 건들지 마세요. 오케이, 다 샀어, 다 샀어. 나! 아, 사실상, 예, 막팀이다. 탄강 되면 좋고. 아, 아쉬워! 아, 아, 반, 반 이상 왔는데. 십 트를 하려면, 이거 금화 구십 개, 일곱 개. <laughs> 십 트를 하라고? 아, 딱 있다. 아, 딱 있어, 딱 있어요. 잠깐만요. 자, 일단은 사 강부터 가야 됩니다. 십 틀, 십 틀 안에 오 강 가면 좋고. 아, 씨발! 아직 돈 남았잖아. 이 돈에서 성공하면 되는 거죠? 야, 악몽의 인장 딱 돼. 악몽의 인장 다 올려, 빨리. 더블템에 목숨을 건다고? 저기요. 김상준씨. 이렇기 때문에 더 멋있는 거예요. 님은 머릿속에 회주 생각밖에 없습니까? 어? 거래 가능 템에만 목숨을 걸렸지만 이분은 그런 거 생각 없이 진정한 플레이어인 거예요.
뜬금이네님 별풍선 네 개 감사합니다. 개돼지 린저심하습니다.
아, 뭐야, 리니지 출신이에요? <laughs> 아, 리니지 출신이에요? 아, 이거 왜 이렇게 안 되지? 야. 아, 존나 빡치네, 이제. 아이씨. 아니, 돈이 터지는데 이런 브금을 들으면서 하라고?
널 제물로
아. 아, 야, 이거 일억 사천 원 진짜 뇌절이야. 이거 찐 마트 합시다. 이거 어차피 악몽이자 하나가 끝이고.
뜬금이네님 별풍선 네 개 감사합니다.
참.
그럼 남는 돈으로 장건이라도 까주세요. 키키.
아이, 아이, 선생님, 아이, 아니죠. 장건을 까느니 차라리 일억 사천이 사죠. 아이, 서비스 하나만 줘. 열한, 열한 개 주세요. 선생님. 아, 진짜 제발. 와, 진짜 가박하다. 남양유 이런, 진짜 니값 하시네, 진짜. 아, 엄준식 아냐고요? 아, 님을 제물로 바쳐가지고 그 소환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딨냐? 아, 이, 이 사람이 이제 제물로 바쳐가지고 소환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인간 제물 태웠고요. 진짜 제발 여기, 여기에서 성공하면 아, 이거 그냥 스트레이트로 받겠습니다. 원, 투, 쓰리. 어! 잠깐, 여섯 개 남았다! 어, 어, 여섯 개 남았어! 아, 잠깐. 잠깐, 잠깐. 여섯 개 남았어. 아, 뭐야. 성공시 오만 원 한 시간! 아, 나 돈이 모자란데? 씨. 아니, 잠깐만. 뜬금님, 혹시 엽전 충전 가능해요? 팔이요?
대신 캐시만 팔아주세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이, 당연히 팔아드리죠.
키키.
당연히 팔지. 스트레이트로 달릴게요. 아, 그냥 스트레이트로 달립니다.
아, 제발! 제발, 제발! 이 강만 가져! 아! 십사억을 썼는데 일 강이야! 아, 일억 삼천 이런, 씨. 저 아까 남양유 씨! 형님, 인장 좀 남으셨나요? 아이, 야, 괜히, 아까 괜히 욕박았다. 아이, 그냥 다 산다고 할걸.
용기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.
자, 이거 오십만 원 다 쓴 거지? 그러면. 강업이 좀 남았고. 야, 제발. 아, 제발, 여기에서 상강만 가자, 상강만. 십, 열세 개에서 상강만 가자.
뜬금이네님 별풍선 네 개 감사합니다. 엽전 충전해놨어요.
아, 충전했어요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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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웅의 그만. 노예들아! 캐! 캐! 육억 일천만 원? 아니, 다 어디서 났어? 아이, 시간의 그만, 이런, 씨. 야, 간지꼬맹. 어! 사십도 안 넘었어! 아, 성공했습니다. 아, 오만 원 감사합니다, 제이님.
미션 성공. 뜬금이네님 별풍선 천 개 감사합니다.
아, 뜬금님 또, 아유, 별풍선 천 개, 아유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드디어 성공했습니다.
수고했습니다.
그래도 좀 남아서 다행이네요. 어, 남았고, 돈이, 그, 이제 현금 팔십만 원 안 들었어. 현금 팔십만 원 안 들었고, 당구 한번 달아보자. <laughs> 아니, 아니, 초선 상단연애 이거 버프하려고 지금 팔십만 원을 태운 거야?
如何？
네, 시전 속도는 똑같고요.